우리가 4장 1절부터 10절까지 이제 그 성전이 건축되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음모들이 진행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 고발자들은 왕에게 이 유다 백성의 성전 건축이 계속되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정식으로 이제 고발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이 고발장의 내용은 굉장히 정치적인 것이었습니다. 유대 백성들을 반대하던 이 사람들은 종교적인 의미에서 보다도 정치적인 면을 강조함으로써 그들의 고발에 페르시아 왕들이 귀를 기울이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페르시아 제국의 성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교적인 측면에서만 고발하는 것은 그다지 큰 방향을 불러오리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제국이 가장 두려워하고 싫어하는 제국에 대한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도전을 고발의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들이 제국이라고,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는 제국이었습니다. 그냥 큰 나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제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대국이라는 말과 제국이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 미국을 보고 미국 제국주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제국이란 게 뭔가? 미국은 분명히 큰 나라입니다. 대국입니다. 근데 그들을 향해서 제국이라고 합니다. 이 제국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모든 문화와 정치, 경제를 자기 나라가 내가 지배하고 있는 나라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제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제국은 자기 제국의 자기 나라의 안정이 최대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나라들을 거느리면서 그 나라들이 내가 나의 나라의 그 제국의 안정을 해친다라고 생각하면 가차없이 그 나라에 대한 탄압을 시작하게 하게 됩니다. 또 이 제국의 중심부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 어떤 것들도 받아들이는 것이 제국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들을 세상에 나타났던 강대국들을, 큰 나라들을, 모든 나라들을 제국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한 나라들이 뭐 일본 제국도 그랬죠. 옛날에는 그 중국을 제국이라고 하는 말은 쓰지 않았지만 지금 이제 제국적인 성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뭐 미국은 처음부터 제국적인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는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국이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이 정치의 안정입니다. 그 소위 이제 그 자기의 제국의 이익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최근에 이 20세기, 21세기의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 가장 강력한 제국은 미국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의 가장 중요한 그 제국으로서의 목적은 미국의 안정과 미국의 이익입니다. 우리들이 이제 그 제국 밑에 있는 나라들, 제국의 영향력에 하에 있는 나라들은 그걸 잘 깨닫지를 못하고 마치 우리의 구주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페르시아 제국, 이런 제국이라고 하는 성격을 이해하면서 오늘의 고발장을 읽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고발하는 것이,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함으로써 뭐 하나님을 여호와를 섬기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이 제국을 흔들지를 못합니다. 제국의 왕들의 마음을 흔들지 못합니다. 종교적인 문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받아들인 이유는 그 하나님을 섬기고자 했던 게 아니지 않습니까? 콘스탄틴 이 그 제국의 왕, 로마 제국의 왕이 기독교를 받아들이게 된 것은 하나님에게 감복해서 그 하나님이 참한 하나님이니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기독교를 받아들이면 로마 제국의 정치를 안정시키고 하나로 묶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정치적인 의미로 받아들였던 거죠. 근데 콘스탄틴은 결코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습니다. 뭐 죽기 전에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가 있기는 있는데 과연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그것도 의문이죠. 그래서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받아들였습니다. 이 종교적인 문제는 종교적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이 제국들은 정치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 고발자들이 이 페르시아 왕에게 이 사람들이 다른 신을 섬깁니다, 종교적인 이유를 들었다고 한다면 그렇게 이 왕이 움직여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런 측면에서 이 사람들이 올린 고발장의 내용은 허위가 많았을 것으로 보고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런 거짓에 종종 속곤 합니다. 뭐 제국의 왕들 뿐이겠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안정과 우리의 이익에 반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익을 해친다고 하는 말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거짓말이라도 솔깃해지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곤 합니다. 내 이익에 반한다 라고 하는 소리만 들으면 말이죠.
자, 고발인들은 그래서 이 자신을 페르시아 제국의 충성스러운 사람이라고 소개하면서 귀환민들의 이 예루살렘 성전 건축은 제국의 권익을 크게 손상시킬 것이다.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의 힘을 근본적으로 약화시킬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모에 과연 페르시아 왕은 속아 넘어갈 것인가? 근데 그들이 이 사람들이 올린 고발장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면 페르시아 왕의 마음을 흔들리게 만들 만한 내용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흔들리게 만들 만한 이 일들입니다. 자, 다 읽을 수는 없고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벽 쌓는 일이 끝나고 그 성읍이 재건되면 그들은 세금과 조공과 관세를 바치지 아니할 것이며 틀림없이 국고에 손해를 끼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럽니다. 이 성읍이 재건되고 성벽 쌓는 일이 끝나면 임금님께서는 유프라테스 강 서쪽 지역을 잃게 되신다는 것을 아뢰는 바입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의 이익에 손해를 볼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게 됩니다. 과연 이렇게 네가 이렇게 이걸 허용하면 너의 이익에 이렇게 손해를 볼 것이다 라고 하는 말에 넘어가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 우리는 과연 이러한 진짜 우리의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의 이익을 넘어서서 우리는 진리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을까? 결국 페르시아 왕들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자신들의 이익을 손해볼 수 있다는 말에 넘어갑니다. 사실 여부를 따지기 이전에 이미 그들의 이성은 개인적 이익이라는 말에 마비되고 맙니다. 너 손해볼 것이다 라고 하는 말에 그 이성이 마비됩니다. 사실 파악하기 이전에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이익 앞에 모든 이성과 신앙이 정지되는 사람들이 아닌가? 과연 우리들은 개인적인 이익이라는 것, 아니 우린 교회, 우리 개교의 이익이라는 것, 그런 것들을 넘어서 보다 큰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의 보다 더 깊고 높은 역사를 바라볼 수 있을까? 정말 우리 스스로가 한번 이렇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17절부터 22절은 이 고발장을 받은 페르시아 왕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궁금해집니다. 과연 왕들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 이 고발장의 말을 그대로 믿고 이 고발장의 말 그대로 이 조서를 내리게 될까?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참 궁금합니다. 그 페르시아 왕이 보인 반응은 어쩌면 우리가 우리들의 이익이라고 하는 개인적인 이익과 진리라고 하는 이 양쪽 사이에서 결단을 내릴 때 우리들의 반응과 비슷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17절부터 22절까지의 반응, 그 성경의 기록에 보면 이 페르시아 왕이 고발장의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발장에 대하여 공식적인 반응을 보이며 회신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페르시아 왕은 고발장의 내용이 거짓이고 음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조사해 보니까 사실이었음을 확신합니다. 참 놀라운, 저는 요 17절과 22절의 왕의 반응을 보면서 이 왕의 반응은 이미 예견되어 있었던 거죠. 사실 여부를 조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마음이, 시각이, 생각이 기울어져 있었던 거죠. 자신들의 이익을 손해보겠나 본다는 말에 이미 마음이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시각과 그의 판단력, 모든 그 가치 판단이 이미 이쪽으로 기울었기 때문에 사실 여부를 확인해 보는 것이 크게 큰 의미를 없었습니다. 다만 자기가 내린 결정에 대한 재확인을 하는 일종의 통과 의례였을 뿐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 페르시아 왕이 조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 고발장의 내용을 그대로 믿게 됩니다. 그것은 이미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입니다. 누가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 내가 가진 기득권의 관점을 넘을 수 있겠는가? 이게 바로 신앙의 문제입니다. 신앙은 우리의 개인적인 이익의 관점을, 기득권의 관점을 넘어서게 만듭니다. 누가 이것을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의 진리와 정의를 과연 볼 수 있을까? 오직 주님에 의해 사로잡힌 사람만이 가능합니다. 사실 인간에게 네 자신의 이익을 넘어보아라. 그 무리한 부탁입니다. 누가 넘겠습니까? 그러나 확신하는 것은 주님에게 사로잡힌 사람만이 그 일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고 모든 예수님의 제자가 그랬고 우리의 역사 속에서 나타났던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자신의 세계를 넘어서서 주님의 세계의 가치관에 의해서 그의 삶을 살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주님에게 사로잡힌 이후에 그의 발언을 주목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까지 보물처럼 여기던 것을, 자기의 세계죠. 이제 주님을 알고 난 주님을 아는 그 지식과 비교해 보면 이 주님을 아는 지식을 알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을 마치 배설물처럼 여기게 될 것이다. 여기고 여긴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에서 얘기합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산다. 이제 세계관이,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주님에 의해 사로잡힌 사람. 신앙의 문제입니다. 오직 자신의 삶의 기초, 가치관의 기초를 하나님께 두고 있는 사람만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에게 기도할 뿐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에게 사로잡힌 자 되어서 우리의 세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할 뿐입니다. 23절부터 24절, 황제의 허가를 받은 르훔과 그의 군대는 드디어 지체하지 않고 현장으로 달려가서 이제 힘을 사용하여 공사를 중단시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시작한 성전 건축의 공사는 이렇게 페르시아 왕의 지시로 중단되고 좌절되었습니다. 그 후 이 공사는 약 15년간 방해를 받고 지연이 되었고, 그중 몇 년 동안은 완전히 중지되었다가 이제 나중에 다리오 왕이라는 곳에 와서 이제 다 조서를 내려서 이제 다시 재건축하게 됩니다. 이제 그것이 이제 에스라 5장에 나타났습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가끔은, 아니 많은 경우 우리는 이 같은 경험을 무수히 겪습니다. 옳고 바른 일이라고 할지라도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자기의 이익에 반한다고 생각하는 지도자들에 의해서 그 일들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경험들을 우리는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정말 예수님의 가치관에 맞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그래왔다. 내가 그렇게 왔고 모든 사람이 그래왔다. 왜 내 시대에 그렇게 해야 되냐? 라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얼마나 많은 개혁적인 조치들이 좌절되어져 왔습니까? 자신의 자리를 내놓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내놓지 못하고 현상 유지를 최고의 삶의 가치로 삼고 있는 이 지도자들에 의해서, 어쩌면 지도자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이런 사람들에 의해 정의로운 일들이 방해받고 중지되는 일들을 우리는 많이 경험합니다. 오늘 에스라 4장을 읽으면서 어처구니 없이 그 성전 건축 공사가 방해받고 중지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자연스럽고 오히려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올바르지 않은 세상에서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 어찌 쉬운 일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방해받는다고 해서, 그리고 잠시 그 일이 중단된다고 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의 발걸음을 멈출 수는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때는 잠시 쉬고 방해에 의해서 또 강압에 의해서 잠시 쉬고 그만둘 때도 있을지라도, 어떤 때는 숨을 고르기 위하여 잠시 멈추는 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러나 결국 흔들림 없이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인의 삶이, 신앙인이 살아가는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승리의 그날까지 언제나 흔들림 없이 쉬어가는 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발걸음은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에스라 4장에서 이렇게 안타깝게 성전이 건축이 그러한 사람들에 의해서 중단되는 사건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실패가 아닙니다. 결국 5장에서 다시 성전 건축이 몇십 년 후에 이루어지게 됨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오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순서를 조금 바꿔서 오늘의 기도를 먼저 드리고 이제 또 오늘 하루 종일 우리가 생각할 말씀 그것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온갖 방해와 고난이 있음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고난의 길은 예수님의 삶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삶이었기에 겪어야만 했던 길이었음을 봅니다. 주님, 과연 나도 그 고난과 박해와 오해를 받는 그 길을 걸을 수 있을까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의 용기와 힘을 더해 주소서. 그리하여 그 길을 흔들림 없이 걷게 하소서. 승리의 그날까지 언제나 그렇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생각할 말씀은 흔들림 없이 주님의 길을 따라가기입니다. 우리 신앙의 문제로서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 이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실천입니다. 주님의 길을 걷고자 하는데 어려웠던 일이 있었는가, 그리고 그것을 나는 어떻게 극복하였는가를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흔들림 없이 주님의 길을 걷겠다라고 하는 하나님께 감사와 결단의 기도문을 올려보면 좋겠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릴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